아, 주문을 외워. 되라. 팔 일, 디데이 팔 일.
오늘의 상태는 어떠신가요?
오늘 상태는 엘롱? <laughs> 약간 멍하고요. 탄수화물 줄여가지고 긴장감은 높은데 집중력은 좀 떨어지는 느낌? 지난번 훈련 했을 때보다 뭐라도 조금 더 낮게 중량을 유지하면서 강하게 절정 수축을 한다든지 네거티브를 더 준다든지 같은 무게로 하나라도 더 한다, 한다든지 매일매일 조금 도전적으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몇 프로 정도 완성됐다고 보시나요?
제가 원래 현역 때 몸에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이건 제 생각이 아니라 오래된 같이 선수 생활했던 친구가 있는데 어제 잠깐 센터에 왔었어요. 영상 보면서 네 현역 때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 것 같다. 일 퍼센트라도 조금 더 몸을 좀 다져서 나가고 최종적으로 이제 qualifier 오월 십칠일, 십팔일 그걸 최종적으로 목표로 하는데 조금 촉박한 것 같아요. 막상 이렇게 하니까 제 십삼 년 만에 대회를 다시 준비할 줄은 몰랐거든요. 재밌기도 하고 좀 즐거운 부분도 있어요. 힘든 만큼 일단 결과가 좋으면은 참 좋을 것 같네요.
혼자 계속 훈련하는데 옆에 누가 있는 게 그래도 좀 도움이 되지 않나요?
보디빌딩 뭐 자기와의 싸움이다. 개인 운동이니까. 혼자서 했을 때의 장점이 또 분명히 있기 때문에 저처럼 많이 아픈 데가 있다든지 했을 때는 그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훈련 프로그램도 짜야 되고 하기 때문에 혼자서 했을 때 되게 좀 이점을 또 가져갈 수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또 피디님이 촬영해 주신다고 하셔서 기분 좋게 지금 덜 긴장하면서 하고 있어요. 근데 다이어트 하고 시합 준비하면서 보충제도 많이 먹고 각성제 같이 이런 거. 잠을 잘 잔다는 게 사실 쉽진 않아요. 최대한 자려고 노력하고 하는데 쉽지 않죠. 머리띠 어때요? 성현이가 얼굴 밑으로 완벽하다고.
약점이 없는 것 같아요. 얼굴 정도? 얼굴 밑으로 완벽하셔.
자기도 뭐 그렇게 소름 끼치게 잘생긴 것도 아니면서 외모 평가를 하다니. 제가 이천십이 년도에 머슬매니아 종합우승 할 때도 그렇고 그 전에 대보협 대회 뛸 때도 그렇고 나가는 대회마다 성적이 나쁘진 않았는데 탑급 바디빌더는 아니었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 뭐 체전에서 메달도 못 땄고 요번에 다시 대회를 준비하면서 욕심을 내자면 이번 대회는 힘들 수 있지만 이왕 시작한 거 뭐 올해 뭐 내년 이렇게 해서 대회를 한 이, 삼 년 정도는 나가볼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 동안에라도 좀 재평가를 받고 싶다, 그런 욕심이 있어요.
아우, 힘들어. 아, 빨리빨리 못하겠어요. 한 이틀 동안 딸꾹질을 했던 것 같아요. 계속 위산과다에 속이 많이 쓰리고 보충제도 많이 먹는데 감기약도 같이 먹고 그래버리니까 좀 문제가 됐던 것 같아요. 라스트. 아,
문성현 선생님이 힙 얘기하셨는데 잘 빠지고 있어요.
네. 조금 모양이 나아진 정도? 근육이 강도 있게 이렇게 나가진 않고, 근데 이제 너무 힙을 빼려고 하다 보면 다른 부위에 볼륨이 죽어버리면 오히려 낭패니까 힙을 지방을 빼려고 하기보다는 근육으로 밀고 나올 수 있게 만들려고 하는데, 무릎 수술하고 스쿼트를 못한 지가 너무 오래돼서 leg press, hack squat, V squat, split squat, 런지 다 못했으니까요. 힙을 만들기에는 참 어려운 상황이었죠.
힙이 좀 중요한 역할을 하나요?
그럼요. 이제 상하체가 연결되는 부위고, 이제 후면 포즈를 잡을 때 요즘에 햄스트링이랑 둔근을 너무 많이 보죠. 둔부 쪽에 지방이 많고 그러면 그 둔부살인마라는 명칭까지 생겨날 정도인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게 만들어서 다른 부위의 볼륨감을 살려서 나가는 게 현재로선 최선이 아닌가. 성현이가 얘기한 대로 데드를 먼저 하기는 했는데 다이어트를 하는 기간에 데드리프트 중량을 올리는 게 참 쉽지 않아요. 왜냐면 허리가 얇아지는 상황이라서 체중이 떨어지고 데드 중량을 올리기가 어렵거든요. 비시즌 때 충분히 좀 고중량 훈련을 해놓고 시즌 때 다이어트 하면서 좀 다져가는 쪽으로 했었어야 되는데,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평소에 복합관절 하체 운동을 잘 못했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통증을 좀 잡아가면서 하고 있는데, 운동 강도라든가 쌓아왔던 그런 빈도라든가 이런 것들이 워낙 부족하기 때문에 예전에 무릎 수술하기 전에는 스쿼트 이런 거 중량 올릴 때는 무조건 한 장씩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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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이런 식으로 스쿼트 중량을 올렸는데, 지금은 맨몸하고 빈봉하고 십, 십, 십 이렇게 해서 한 팔십 킬로그램 무릎 안 아프면 이제 백 킬로그램 이렇게까지도 올라가요. 답답한데 방법이 없죠. 그래서 힙 익스텐션, 뭐 데드리프트, 익스텐션, 컬 이런 걸로 다 힘 빼고 지치게 만든 상태에서 이제 자세만 겨우 잡고 이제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해서 스쿼트로 오는 거예요. 누가 보면 진짜 힘없는 줄 알지. <laughs>
이 코치님이 알려주신 오공 마사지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스플릿 스쿼트도 지금 할 수 있게 됐어요. 오늘 스플릿 스쿼트 한번 할 겁니다. 상태 봐가면서 해야죠. 근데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 이 코치 고맙다.
분수 오지게 도는 이 코치입니다.
오늘은 무릎 상태가 좀 별로네. 근데 대회 나가서 성적 좋고 그러면 그 트포이 그 팟캐스트 뭐 십삼 년 만에 복귀를 성공적으로 했다 뭐 이런 거 하면 좋은데, 팟캐스트 계속 보는데 보디빌딩 선수들 나와가지고 인터뷰 하는데, 아 진짜 트포이는 그 보디빌딩을 진짜 사랑하는구나. 이쪽 계통에서 진짜 모르는 게 없더라고요. 또 이만큼 발전하는데 진짜 큰 기여를 한 것 같아요. 하체가 막 엄청 좋진 못해도 무대에 올라갔을 때 상대적으로 약해 보이지 않게 그랬으면 좋겠어요. 가벼운 무게지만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습니다. 여기 동작이 안 됐어요. 하는 게 어디입니까? 워킹 런지나 이런 거는 흔들림이 있고 발이 안정성이 제가 떨어져요. 유연성 평발이라서. 스플릿 스쿼트 한쪽 딱 지탱해서 잡아놓고 최대한 힙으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번이 두 번째예요. 오금근 잡고 통증 많이 개선돼서 하고 있습니다. 이십 킬로그램 덤벨 들고 하는 거는 또 오늘 처음입니다. 초반에 살짝 불편했는데 최대한 가동 범위 정렬, alignment 맞춰서 했습니다. 오른쪽이 문제네요. 호흡 좀 조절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땀이 많이 나네요. 되라. 주문을 외워. 되라. 아프지 마라. 오케이. 된다. 서른두 살 때까지 대회를 뛴 건데 지금 마흔다섯이잖아요. 그 당시 때는 온전히 제 의지로 대회를 나갔어요. 내가 시합을 뛰고 내가 목표를 설정하고 했는데 지금은 이 대회를 뛰겠다고 결심을 한 거는 제 의지가 아닙니다. 옆에서 할 수 있다고 해보라고 준호 팀장이 의지를 북돋아주고 피디님도 옆에서 한번 해보라고, 그리고 만나는 사람들마다 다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서 심지어 제 와이프조차 지금 완전히 컨디셔닝 코치죠. <laughs> 막 마사지 다 해주고 요즘에 하, 하체 운동 하기 전에 여기 다 잡아주고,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거죠. 저랑 함께하는 사람들 모두의 도전이다. 저는 그렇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해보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구독자분들.
근데 힘이 다 빠져버렸어요. 할 수 있는 한 다 한 것 같아. 안 되면 되게 하라 이런 거는 안 되면 그만해라. 할 수 있으면 해라. 맞지 않나요, 피디님?
할 수 있습니다.
아까도 무거웠는데.
아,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아이 새끼. 그래요? <laughs> 우리가 스쿼트 할 때 여기 발목 배측 이 굴곡이 되게 중요한데, 우리 스탠딩 할 때는 크게 뭐 또 그 부위가 작용하진 않지만 어찌됐든 발목 가동성을 생각하면서 종아리 운동을 해야 돼요. 내려갈 때 충분히 내렸다가 올라가 줘야지 발목 배측이 생기거든요. 그래야지 뭐 런지나 스쿼트 같은 거 할 때 전체적인 정렬이라든가 그런 움직임이 좋아집니다. 완전 가동 범위로 동작하셔야지 돼요. 복근 오늘 간만에 여기서 한번 하겠습니다. 너무 힘들어 보이죠? 사실 하나도 안 힘들어요. <laughs> 힘든 게 뭔지 잘 모르기 때문에 운동하다 보면 몸이 안 움직이면 아, 힘든가 보다 하는 거지. 밥보다 약을 더 먹어. 글루타민. 요번에 근데 이거 거의 다 먹어서 여기 거 시켰어요. 이것도 글루타민이에요. 엠에이치피. 여기 회사도 좋아요. 근육 분해 방지. 다들 아는 거죠. 씨엘에이 카르니틴 섞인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좀 넣고. 그래서 저는요, 운동 끝나면 이거 오메가쓰리. 네, 그리고 이 큐로인, 이거 커큐민이요. 항산화. 그리고 비타민C. 음. 비타민C는 조금 수시로 먹습니다. 뭐 megadose 한다고 해서 많이들 먹잖아요. 끼니당 뭐 한 알씩 하루에 한 세 알, 네 알 이렇게 먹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먹어요. 하체 운동은 한 번 남았고 다른 부위는 각 두 번씩 남았어요. 어, 마지막 훈련까지 강도 떨어뜨리지 않고 최선을 다할 거고요. 식단은 지금 음, 밴딩에 들어갔어요. 탄수화물을 많이 줄였고요. 시합 이틀, 삼 일 전부터 탄수화물 로딩해서 시합날 좋은 컨디션으로 시합 뛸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십삼 년 만에 도전을 여러분들 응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좋은 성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